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타벅스 파트너 피케이가 고심에 고심에 고심의 끝한 오늘 고심의 끝한? 뭔 소리야? 고심에 고심에 고심을 해서 레시피 빨리 외우기에 대해서 여러분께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을 하면서 노하우로 이렇게 알려드릴 수 있는 부분을 알려드리고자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어, 레시피를 빨리 외우면 좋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빨리 외울 수 있을까? 그리고 또 신입 바리스타들이 왔을 때 그 바리스타들에게 어떤 팁을 주면 좋을까? 라는 걸 많이 생각을 해서 이 영상을 준비했으니까요. 이 영상을 보시고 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물론 카페 알바 이제 초보 분들을 위한 영상이에요. 어, 카페 알바를 많이 하시고 또 많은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이 도움이 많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좋게 봐주시고 <laughs> 재밌게 봐주시고 공감하는 부분들이 있다면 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또 여기서 뭔가를 가져가셔서 또 누군가에게 전달해 줄 수 있다고 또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레시피 빨리 외우기 세 가지 정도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스타벅스에서 일을 하면서 느낀 점들이다 라는 거를 조금 생각을 해 두시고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 매장에 있는 메뉴를 다 알고 이해해야 됩니다. 너무나 뻔한 이야기들을 제가 사실 할 거예요. 그렇지만 이것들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매장에 있는 메뉴를 알아야 된다, 매장에 있는 음료를 알아야 된다 라는 거는, 저는 사실 처음에 에스프레소에 물 넣으면 아메리카노고 에스프레소에 우유를 넣으면 라떼인 거를 몰랐어요. 이 초보 바리스타 분들은 사실 그런 거에 대해서 생각이 그렇게 크게 없을 수도 있어요. 뭐 저 같은 경우 매장에 있는 그 메뉴판 있잖아요. 그 메뉴판을 먼저 외우세요. 외우라는 건 어떤 음료들을 판매하고 있는지, 우리 매장에 어떤 음료들을 제공하고 있는지를 먼저 알아야 됩니다. 이게 정말 가장 중요해요. 메뉴도 정확하게 모르는데 레시피를 외운다? 그거는 말이 안 됩니다. 일단 메뉴를 정확하게 알아야 그 메뉴에 대한 이해를 하고 있고 그 메뉴를 어떻게 만들지, 레시피가 이제 만드는 방법이잖아요. 어떻게 만들지? 라는 거를 조금 생각해 보시면 음, 그 만드는 순서를 익히는데 조금 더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매장에는 어떤 걸 팔고 있지? 어, 라는 거 기억하시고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된다. 첫 번째. 또 뻔한 이야기. 두 번째, <laughs> 카테고리로 묶어서 외우면 정말 좋습니다. 제가 간결하게 여러분께 설명해 드릴 건데요. 카테고리로 묶어라. 일단 커피, 뭐 커피지만 콜드브루, 그리고 티, 그리고 프라푸치노, blended. 이건 제가 이제 어, 스타벅스에 있는 메뉴들을 한번 이렇게 묶어봤어요. 커피는 뭐냐? 에스프레소가 들어가는 음료들을 커피로 묶을 거예요. 예를 들면 라떼, 카푸치노, 카라멜 마키아토, 아메리카노, 뭐 카페 모카, 뭐 이렇게 있겠죠. 이게 왜 좋냐? 커피들끼리의 어, 공통된 것들이 있어요. 톨 사이즈 기준에 들어가는 에스프레소 샷을 먼저 외웁니다. 그리고 사이즈를 일단 기본 사이즈로 외워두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저도 신입 바리스타 분들에게 <laughs> 사실은 레시피를 외울 때 바에 들어가면 몸이 기억하기 때문에 만들면서 외우면 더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왜냐면 그 레시피북이 있는데 레시피북을 죽어라 글로 외워도 바에 들어가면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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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지? 에스프레소 뭐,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라벨지를 봐도 어, 이게 뭐였지? 기억이 잘 안 나거든요. 아메리카노, 라떼, 어, 이거 뭐야? 돌체 라떼? 돌체 라떼는 어떻게 만들지? <laughs> 이렇게 멘붕이 오거든요. 음료가 내가 외운 대로 순서대로 다 나올 것 같지만 만들기까지는 되게 오랜 시간이 또 걸릴 수도 있어요. 레시피를 지금 어, 저 레시피 다 외웠습니다 했지만 바에 들어가면 뭐 일주일 후에 그 음료를 만들 수도 있어요. 잘 안 나가는 음료라면 뭐 일주일은 너무 너무 같고 오늘 못 만들면 뭐 내일 만들겠죠? <laughs> 카테고리를 묶어라로 다시 돌아가면 일단 커피 종류를 묶어서 외워보시고, 티 종류를 묶어서 외워보시고, 그리고 콜드브루 종류를 묶어서 외워보시고, 프라푸치노 종류를 또 묶어서 외워보시고, blended 종류를 또 묶어서, 이렇게 이 종류들을 묶어보면 공통된 것들이 있어요. 말씀드리면 일단 스타벅스는 톨 사이즈 기준 시럽은 세 번 들어가거든요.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예외도 있어요. 그치만 바닐라 라떼라든지 뭐 헤이즐넛 라떼, 자몽 허니 블랙티에도 자몽 소스가 세 번 들어가요. 톨 사이즈 기준. 그 음료에 주된 소스는 또 세 번씩 들어가요. 이렇게 공통된 것들을 좀 힌트를 받아서 외우면 훨씬 잘 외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카테고리로 묶어서 외워라. 그 레시피를 외울 때는 팁인데 그 이름에 힌트가 다 들어있습니다. <laughs> 돌체 라떼, 돌체를 저희가 약간 연유를, 연유 들어가는 것들을 돌체 라떼를 돌체 콜드브루, 뭐 돌체 블랙 밀크티라고 부르거든요. 연유가 다 들어가요. 그래서 자몽 허니 블랙티 같은 경우에는 자몽 허니 블랙티이기 때문에 자몽 소스가 들어가겠죠. 근데 자몽 소스가 많이 달지 않고 좀 담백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또 클래식 시럽이 들어가요. 사이렌 오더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톨 사이즈 기준에 자몽 허니 소스는 세 번 들어가고 클래식 소스는 두 번 들어가요. 왜 그럴까요? 자몽 허니 소스가 세 번 들어가는데 클래식 소스도 세 번 들어가면 너무 좋잖아요, 외우기. 근데 왜 두 번 들어갈까요? 이런 것들을 또 한번 생각해보면 좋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인데 자몽 허니 블랙티에 클래식 시럽이 세 번 들어간다면 자몽의 단맛이 좀 잡힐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된 소스가 세 번 들어가고 부수적으로 들어가는 클래식 시럽은 한 번 적게 들어가지 않나 라고 좀 생각을 하면서 외웠거든요. 이렇게 주된 소스가 들어가는 양과 거기에 플러스로 들어가는 소스들은 조금 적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뭐 유자 민트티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요. 이렇게 조금은 두리뭉실할 수 있지만 어, 결국은 열심히 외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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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실전에서 이렇게 외우겠지만 조금이나마 그 갈피를 잡아드리기 위해서 제가 두 번째까지 알려드렸고요. 마지막 세 번째, 사실 반복되는 것을 묶자라는 건데 앞에 했던 말하고 조금은 비슷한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순서들 있잖아요. 뭐, 어, 예를 들면 마끼아또는 나중에 에스프레소 샷이 들어가요. 얼음이 들어가는 순서, 이런 순서들을 또 꼭 또 포인트를 잡아서 어, 카라멜 마끼아또랑 돌체 라떼는 층이 생기네. 왜 층이 생길까? 아, 얼음을 먼저 넣고 에스프레소를 넣구나. 이 두 개는 묶어서 외워주면 좋겠죠. 그리고 카페 모카나 뭐 라떼나 아메리카노는 층이 분리가 안 돼 있네. 아, 그럼 얼음이 나중에 들어가나? 이런 식으로 레시피의 그런 순서들을 공통된 것들을 한번 묶어보자. 묶어서 한번 외워보자. 아, 제가 이렇게 좀 되게 적극적으로 <laughs> 레시피 외우는 거에 대해서 정말 짧게 정말 간결하게 알려드렸는데 이게 음, 크게 도움이 될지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말씀드리면 사실 내 거화 시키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레시피가, 이 음료가 왜 이렇게 만들어지는지에 대해서 한 번쯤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에 <laughs> 힌트가 있기 때문에 그 이름을 보고 들어가는 것들을 생각하시면 돼요. 생뚱맞게 카페 모카인데 막 거기에 막 바닐라 시럽을 넣는다든가 아니면 뭐 연유를 넣는다든가 그런 일은 없겠죠. 네, 이렇게 이름에 힌트가 있다. 어, 너무 그 외우는 거에 대해서 어려워하지 마시고 다 습득하는 데까지는 사실 짧은 기간에 다 습득하기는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실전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레시피 외우는 거를 정말 열심히 외우지만 또 그거를 습득하는 데 시간이 있다. 내 자신이 성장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 과정에 어, 잘 이겨내는 것도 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바 포지션에 또 우리 음료 만드는 포지션에 어, 정말 마스터하는 그날까지 <laughs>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어, 언제든지 궁금하신 사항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답글로 소통하는 채널이 되도록 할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화이팅!